여기 담갔던 애들, 그냥 바깥에 있던 애들. 요즘 화분 물주기가 참 어려워요. 대낮에 온도가 30도까지 막 육박하는 데다 엄청 건조하거든요. 게다가 이제 화분 용토를 피트모스가 아닌 그 좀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소나무 부엽토로만 하신 그 농가들의 묘목을 제가 관리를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정말 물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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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라요. 그래서 제가 유한을 1100으로 타두고 이런 식으로 약간 저면관수법으로 해서 하루씩 놔두는 거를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너무 신기한 거를 발견한 게, 하룻밤만 놔둬도 같은 듀크거든요. 얘는 지금 이제 팔려가야 되니까 열매까지 달고 있는 건데, 보면 잎 색깔이 이렇게 차이가 나요. 하룻밤 담겨져 있는 거는 이렇게 초록초록 유한 1100, 그 다음에 그냥 바깥에 있던 애들은 연두빛이 돌죠. 이렇게 큰 차이가 나네요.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실제적으로 또 눈으로 확인하니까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 만들어 봤어요. 이것도 지금 듀크, 하룻밤 있었던 애, 여기 듀크라고 써 있잖아요. 듀크. 이렇게 차이가 나고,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새순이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냥 바깥에 있는 애들하고 이런 차이가 나요.